남사친과 술 마셨는데 남사친 아내가 전화 왔어요. 저는 대학 동기들과 매년 2번 정도는 모임을 갖고 있어요. 인원이 많아 매번 다 모이는 건 어렵지만 항상 10명 이상 모이고 있어요. 사람이 많다 보니 파티룸이나 펜션을 잡아서 노는 편이에요. 이번에는 여자 셋, 남자 8명, 총 11명이 모였고 저는 과CC였다가 결혼을 하게 되어서 남편과 모임을 다녀왔어요. 다음 날 집에서 쉬고 있었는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어요.
저 민수 아낸데요. 주말에 밤새 같이 놀았다는 게 사실인가요?
아, 안녕하세요. 혹시 무슨 일이세요?
무슨 일이요? 남녀가 방을 잡고 술 마신 게 무슨 일 아닌가요?
아, 대학 때부터 항상 그렇게 모여서요. 민수가 제대로 설명 안 했나요?
민수요? 남의 남편을 왜 그렇게 친근하게 부르세요?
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해요. 남편분이 설명을 제대로 안 했나 보네요.
그런 자리 자체가 문제죠. 결혼한 여자가 남자들이랑 술이라니 그게 정상이에요? 바람 피려고 그런 자리 나가시는 거예요?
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저희 그냥 친구들끼리 모이는 건데요. 강제성도 전혀 없고요.
행실 똑바로 하세요. 남의 가정 깨려고 작정한 거 아니면 그런 모임하지 마세요.
이러더니 그냥 뚝 끊어버리더라고요. 이게 저한테 화낼 일인가요? 화가 나더라도 본인 남편한테 뭐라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? 저도 결혼했지만 정말 이해가 가지 않네요. 여러분이라면 이런 전화 받고 어떻게 반응했을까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